Cantando voy a morir, de pueblo en pueblo yo voy. Cantando voy a morir, de pueblo en pueblo yo voy. Aunque mi canto sea una ilusión, dejo de pueblo en pueblo mi corazón.
화랑도 아니에요.
예. 그리고 뭐 말해도 지어버립니다. 몇 살은 알아들었겠는지 몰라도 잘하셨습니다.
예.
참 잘하죠. 오늘 잘하셨습니다. 단 한 사람 화랑도에서 이거는 저는 습작입니다.
인연에 대한
아, 내놈은 무사도에도 어느 자들이 발전하는. 우리는 화랑도를 두고 이 모양이니 이 민족성을 좀 두드려 잡아야 돼.
힘만 길렀어도 저만큼 되는데.
아, 문장구라고 그놈 문자가 그거 아니야. 화랑도 같은 그런 할아버지들 전해주는 건 싹 버리고 그 이범석이를 어느 친구가 그 매장시키자고 하는 걸 해방 후에 내가 크고 말린 사람이야. 그 내용을 안다고 해서 그 신문에다 공개해가지고 이범석이를 때려잡으면 이범석이 힘이 그때 우리하고 맞서면 우리 농담하는 힘이야. 그러면 거긴 어디가 붙어야 하느냐? 이승만이한테 붙어야 돼. 이승만이한테 붙어가지고 공정한 심판해야지. 이거 각각 안 됩니다 하면 되는데 이승만이한테 붙어가지고 그 짓을 한 사람이 사람이.
엄마. 강아지하고 강아지하고 쓰고 니는 뒤 쓰고 뭐.
그래서 그런 일이
응? 야, 신발 벗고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거 봐라.
안호사이라는 초대 문교장관이
예.
아이고, 야, 시간 빨리 들어오는 거 봐라.
이범석이 족철 할 적에 민족청년단에 그 이범석이 신복 아니에요?
예.
네?
그래, 됐다, 마, 여기 있어라.
그래서 이범석이 그
저녁 저녁 밥 뭐
날바람에 어떤 이 생체 형태가
그냥 물 달라고 내가 드릴게.
먹을 걸 먹지 않고 굶어 죽으라 하는 법이 자연의 법칙이 아니에요. 자연의 법칙은 먹을 걸 먹어라. 호랭 개가 지나가면 배고플 적에 또 먹어버려야 되는 거지만은 배가 불러서 드러누워 잘 적에 사람이 가나 누가 가나 못 보는 척하고 그건 자연 생태 그대로거든. 배가 부를 때 돼지 지나간다고 쫓아가서 거저 덮어놓고 잔인무도하니까 막 물어 죽여버리고 이러는 짓을 했지만 그건 원래 잔인한 것뿐인데 이건 잔인한 거 아니야. 저 먹고 싶어서 못 견디는 때 먹은 건 자연의 법칙이지 자연의 위배는 없어.
예. 예.
근데 인간은 나무를 해치지 않으면 거기서 소득이 내게 안 온다. 밤을 자지 않고 집 생각만 하다가 보니 그건 잔인한 거야.
선생님, 술 잡습니까? 술 잡습니까?
거기 잔인이야.
술 한 잔 주세요.
저 먹어야 될 걸 지나가다가도 훔쳐 먹어도 그건 먹어야 사니까. 그건 자연의 죄는 아닌데 이걸 우리 인간의 법칙의 죄야. 그래서 인간의 법칙의 죄는 있어도 자연의 죄는 없노이라 하는 말은 이 자연은 어디까지나 생태계가 먹어야만 결리는 방법이 뚜렷하게 자연의 힘이지 그놈이 독특하게 만들어가지고 사는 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저각을 한 일이 뭐 있느냐. 만주에 댕길 때 얼어 죽게 돼 있으면 저놈의 집이라도 들어가 이불 빼앗아서 쓰고 좀 몸 녹여가야 하고 <laughs> 또 가슴에 총을 대고 먹을 게 있으면 다 이거 털어내놔라 하고 몇 친구가 가다가 털어 먹고 가는데 그 친구들은 세상에 이런 못할 짓을 어떻게 하느냐. 이 개새끼 악설도 마. 배고프면 먹고 볼 일이지. 그러고 들어가거든. 그럼 그놈들이 나를 볼 때, 야, 넌 참 잔인한 놈이다. 그 여자들 가슴에라도 총을 대고 너희는 안 주겠니? 대답해. 예, 예, 주겠습니다. 그럼 마만대라 하게 되면 그럼 조금 참아줄마. 그래 이제 그러다 주면 실컷 먹고 간다. 자네 만일 그러다가 외부의 힘이 들어올 적엔 자네 죽는 거 아니야. 별놈이 별소리 다 한다. 내가 죽기 전에 살아야 되지 않니? 외부에서 와서 쏴 죽이기 전에 우선 먹을 걸 먹고 볼 일이다.
그 당절에 꼭 할 일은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그 시간은 그 시간대로 딱 남겨. 그래서 다른 사람 볼 적에 나쁘다고 보면서도 또 옳다고도 보는 사람이 있어. 그 시간 남기지 않으면 내 세상 끝나는 거예요. 할 수 없잖아. 그 내일 죽는 것보다 오늘 사는 게 유리하거든. 그런 짓을 많이 해.
근데 언제 한 그 문제를 인간이 생각하고 아는 범위 내에서 생각하는 거하고 그걸 초월해가지고 생각하고는 해결 방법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선생님은 잘 모르신 건 몰라도 때문에 어느 절에 스님하고 같이 있다 갑니다. 정수영 금호 서울에 있는데 지금 70 그건 많이 적던데. 그래서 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또 이제 중앙대도 강연도 하고 이게 지금 다 서를 쭉 나눴어요. 그 문제를 좀 제가 한번 제 생각하고 그 문제 해결에 선생님이 영향을 입었는지 모르지만은 한번 한 번은 가니까 매달 가서 이제 만나고 만나고 해서 요새는 거의 안 갑니다. 한번 이렇게 말해요. 아마 절에 들어앉았으면 괜찮을 텐데 이 세파에 나와 있으니 이 문제가 아주 고달픈 게 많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이해 주시소. 자기를 도살하고, 응? 남한테 얘기 못할 더러운 한 그릇을 갖다 대었는데 그건 이학적인 문제를 미리 정해가지고 있어요. 도저히 해결 안 될 문제인데 자기한테 해결해 보려고 한다고 저기 갖다 놔. 이해가 하여서 자꾸 나고요. 그 도저히 상상 못하지. 뭐냐 하면 어떤 어머니가 한 40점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불과 그 아줌마는 한 50 조금밖에 안 됩니다. 전중갑에 자식하고 이제 그 밑에 딸하고 이렇게 왔는데 똥맛을 잘 먹어요. 군대 갑자기 그만 아 훈련을 어머니한테 한번 해보니까 응? 그걸 쭉 있다가 뭐 최선영을 일하다가 말이지. 그리고 막 습관이 돼 쭉 했어. 응? 그러다가 군대 갔다 왔어요. 한 23살 이렇게 되었으니 정사를 또 가야 되겠습니까?
그거 택도입니다. 나 안 된다. 이 지구에서 이제 말을 하게. 나 안 할란다. 오늘 동안 안 할란다, 이게라. 그래, 이 문제를 딴 데 얘기도 못하고 이제 도사님이라고. <laughs> 그 와서 이제 부탁하라고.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걸 좀 해결해 주시오. 그 문제입니다. 그래, 어떻게 했습니까? 그게 간단하다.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한 달 후에는 나는 생각을 해서. 그 관당하지. 난 내대로 이제 방법이 나왔는 기지. 그 다음날 갔습니다. 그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나는 어떤 그 처방이 나왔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말씀 요새는 안 나와요. 안 온다 그래요. 그럼 어떻게 처방을 해요? 이게 어마어마한 그런 게 아니라 한마디 다 보니까 아, 막 완전히 털었단 말이야. 거기서 싸우더라는데 그 말이야. 이왕 하는 거. 이 여동생 과일 여동생 다 먹고. 어머니 먹고 뭐, 그래 돼버렸어. 그렇게 사진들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자기 얘기가 요새 세상이 이렇고 하니 간혹 호주해도 가서 그런 돈 몰아가지고 얘기하지 가지만 그 여동생하고 같이 보면 돼. 그래 내가 다 이제 보내버리면 안 되겠나 해결은 되겠나 이래가 다 암시 줘버렸어. 그러면서 안 온다 이라. 내가 그 잘못됐습니다. 아주 잘못됐습니다. 내가 생각한 거하고 다릅니다. <clears throat> 뭐냐면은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자연인데 우리 인간 사회의 우리의 기본 내에서 볼 때 그 문제가 문제지 자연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이 지구상의 역사상이라든지 현재도 아무것도 아닌 문제입니다. 그거는. 어? 그러면 김창삼이 썼는 <clears throat> 네팔에 가면은 그 사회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뭐 선생님 전혀 그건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는 현재도 그 과연한 딸이 김창삼이 그 질문해놓은 게 있어요. 그 책에, 세계일주책에. 그 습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전부 아까 시집 안 갔던 처녀가 알을 하나 둘 이래 담고 아들 이렇게 하고 있거든. 이서 시집을 안 갔다 하거든. <laughs> 어? 그럼 양 아버지가 누구냐 하면 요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 아이가. 그럼 야는 가면 우리 오빠 아이가. 어? 그래 이 짝에 이제 다 이제 당황해서 얘가 저기 저들 말하자면 눈치를 알거든. 그 이서에서 와, 응?
그게 좋냐 나쁘냐 이런 묻는다고요. 책 그대로 나와 있어요. 그래 나보다 할 수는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모르겠다. 너나는 어때? 우리는 안 그런다. 왜 안 그러느냐? 당연하지 않느냐? 정상이다 입니다. 그 어째서 그게 좋냐? 내가 이 가정에 있다가 사랑을 받고 있다가 저 짝에 갈 때는 줄을 나가놓고 가야 된다 이라. 그게 정상, 그 사회가 전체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제도에 따라서 할 수 없지.
예, 징기스칸 그 시대입니다. 옛날에 조금 난 중학교 때도 그 책을 봤어요. 그때 어떠냐면 흑회교, 이거 회교도 아닙니까? 그때 사원에서는 이제 그런 문제인데 제일 사원에서 효자라고 그렇게 칭찬받는 게 누구냐면 저 어머니하고 결혼한 놈을 제일 효자라고 그렇게 사회적으로 떠들었다고요. 그게 다 나와 있어요. 책에 나와 있대요. 왜 그러냐? 정욕하는 관련은 그건 필요 없고 정욕하는 건 없습니다. 지금도 그렇죠. 그거는 없는데 이 짝에서 공장, 이 짝에서 그걸 하는 게 정욕하는 그 짝 필요 없는 거예요. 응? 그런데 어머니를 놔두고, 응? 내가 딴 여자를 제가 하면 이게 도저히 보기 안 된다. 응? 성격 문제 그건 족을 해가지고 그래서 난 어머니하고 결혼해야 된다.
외롭다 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그 중한테 그러면은 아 그래 고맙다고 아주 사람들 뭐냐 그렇게 칭찬해줘요 효자라고. 그런 게 나와 있대요. 내가 봤습니다. 전에. 그런 사실을 쭉 들으면서 그러면 시대별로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우리 사회는 이렇고 이런데 그 문제를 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고 요것만 가지고 볼 때 해결이 안 된 거 아니냐. 그럼 우리 사회도 그 지금부터 한번 봐라 이라. 무언의 역사가 있지 않느냐. 청춘과부 집안에서 아이를 하나 길어가지고 장계를 보내면은 그 가정이 원만했느냐. 그 시어머니가 문고를 거머쥐고 발발 떠들지 왜 그랬느냐. 없는 집안에서 한 방에 잤던 집에서 그랬지. 대골에서 아들은 집만 저 따로 지이고 어머니 따로 지은 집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전혀. 뭘 의미합니까? 내가 쫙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렇다면 선생님 처방이 잘못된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그 아이 여섯 개를 왜 희생시켰습니까? 응? 좋다 이라. 응? 그건 지구석에 이제 망조가 더이 그래 되니까 그러지 말고 세상 놈들 정상으로 살아나가야 되니 이렇게 해라. 결혼을 해라. 응? 해가지고 네가 응? 울산이나 혹은 부산이나 가. 서울에 있으니까 들어가서 네가 생활을 해라. 그러다가 어머니 나도 좋다. 이제 그만 공부 나오면 응? 보고 싶고 그러면 오너라. 응? 안 그렇습니까? 그래 유도를 해줬거든. 그래 장계를 보내 남겨가지고.
제가 그 생활합니다, 지금. 하다가 그 습관이 있으면 좀 옵니다. 그러다 보면 그 세치하고 이것을 자신이 놓고 좀 어머니 놓고 하면 차차차 정상으로 돌아간다 이겁니다. 어? 정상으로 돌아간다 이거야. 그래야 되지. 와, 그 여동생까지 왜 희생시키느냐? 응? 그러면 친척도 버리고 엄청난 데서 날마다, 응? 그럴 데서 살도록 왜 맹그러느냐? 그 처방 잘못된 겁니다. 내가 이러다 아니, 그러니까 안 하더라고요. 그럼 나는 이제 그 아까 사작한 그런 문제하고 또 연결을 해가지고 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관념 내에서의 어떤 도덕 관념과 풍습과 이거보다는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그냥 옛날 신라시대에 있는 문제도 꼭 고려시대도 문제 안 되는 겁니다.
<laughs> 옳지 그때 다 맞아.
그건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요것만 가지고 막 움직이면 생각하지 말고 좀 크게 또 생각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 해결해야 돼.
글쎄 이제 그거는 선생님의 이제 광범한 생각으로 하는데 이제 우리가 그 바탕이라는 게 있거든요. 바탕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풍습이 있는 거고 서양 나라는 서양 나라의 풍습이 있기 때문에 원래 광범하게 이렇게 생각을 할 때는 그렇다고 하지만은 이 사회에 내 혼자만이 살 수 없는 그야 우리 같이 뭐 초월하고 또 인산 선생님 같이 초월하고 윤경렬 선생님 같이 초월하고 선생님 같이 초월한 사람분은 그거는 될 수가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람은 얽매여가 살게
이제 우리
예.
마련이에요. 그 테두리라는 게 있다고.
죽고 살고 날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겨나가느냐 못 이겨나가느냐 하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역사에서 말하는 게 지금
최여사 가만히 있어.
그렇죠. 네, 그게 문제지.
우리가
최여사 하는 말 옳은 건 사실인데 사실 속에도 사실이 아닌 내용이 많이 담겨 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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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뭐 있냐? 이 생에 있어서는 죄라는 게 없어요.
그렇지.
사에 있어서는 죄가 남아요.
예.
그러면 생에 들어가서 죄를 따지는 건 있을 수 없다 하면 그건 제도가 또 그렇게 돼야 해요. 제도의 뒷받침이 없으면 그거 안 되지 않아요? 이제 최 여사 말씀대로 그런 우린 풍습을 가지고 있는 게 제도라 이런데요. 지금 내가 생물 세계에는 자연의 상생의 원리가 있기 때문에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아들은 아들대로 생의 욕은 다 구비하고 있으니까 그 어떤 환경에 처했을 땐 넘어 못 가는 일이 생기는 수는 있지 없는 거 아니에요. 이런데 그걸 지금 제도에다가 딱 얽어두면 해결 나는 거지. 해결 나지만 그게 진정한 해결은 못 돼. 거기에 뭐 있느냐?
그걸 관에다가 호소하면 관에서 그걸 처리해 줘야 돼요. 관에서는 그건 받아줘야 해요. 받아가지고 짝을 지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관이 거기에 게재하지 않으면 안 될 일이라면 가장 가난배 한 방에서 딸하고 아들하고 어머니하고 셋이 살게 된다면 그 어머니가 관에 가서 호소해.
예.
이 관연한 딸이 있고 아들이 있으니 우리가 셋이 한 방에서 사는데 이거 참 어려운 일이 자다가 있을 수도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면 그 관이 알겠다. 모든 윤리여 윤기를 문란시켜서는 안 될 테니 내가 주선할마. 그래가지고 좌수도 있고 진사도 있고 불러다 놓고 이걸 해결해가지고 돕되 여기에 재정 뒷받침은 관에서 내가 할마. 그래가지고 해결해 줘야 옳지.
그렇죠.
이건 집에서 혼자 냉가슴 앓다가 일이 터지면 관에서 그걸 잡아다 볼기나 두드리고 이건 잘못이야.
예. 그게 뭐 신라시대만 하더라도 말입니다. 신라시대만 하더라도 저 여자 마음대로 했습니다. 여자, 남자 마음대로 했어요. 누가 그 말리지 못했습니다. 그 저 처용이 노래에 나옵니다. 어저께는 내 해였는데 잃어버린 걸 어떡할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래 생각하면 저 응? 경찰서에 저 뭐 응? 그 강간죄로 고소하겠지만은 신라시대에는 고소 안 했습니다. 어? 어저께까지 내 해였는데 잃어버린 걸 어떻게 하면 그 정신이 가버린 걸 어떡합니까? 어? 잃어버린 걸 할 수 없죠. 어? 그 춤이나 출 수밖에 없죠. 근데 뭐 요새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청용이가 참으로 관용이 마음이 넓어서 용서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어? 예편에 잃어버리고 용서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편에 잃어버렸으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뭐 정신이 가버렸는데 그놈 싸워가지고 빼앗아 본들 그 속량 같은 그 저 뭐, 어?
그렇지 이미 갖는 거 뺏으면 뭐해? 그만이지 뭐. 따님하면
그 말이지 뭐 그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이긴들 영원히 이기는 법은 없어.
예.
고기만 풀었지 안 사요.
개방시켜주면 이건 난신의 굴이 되고 엄하게 다스리면 원망이 또 많고 이게 어려운 거 아닙니까?
어렵죠.
그 교육의 창의력이 문제야.
예.
그래서 화랑정신 속에 들어가면 자제력도 강하고 모든 경상력도 강하고 다 강해.
이렇게, 예.